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보금자리를 찾아드리는 원주혁신 제유TV입니다. 오늘은 원주혁신도시의 압도적인 입지, 푸른숨 휴브레스 입지와 전용 74제곱미터 내부 영상 소개합니다. 푸른숨 휴브레스는 총 1110세대고요. 84AB N타입 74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의 삶을 바꿀 압도적인 입지, 푸른숨 휴브레스가 그 주인공입니다. 단지에서 바로 나오면 중심 상업지역에는 병원, 은행, 학원, 카페, 마트, 음식점 등 모든 것을 이용하기가 편리합니다. 압도적인 입지와 시간 낭비 제로, 5분 생활권, 이 세 가지를 갖춘 아파트입니다. 전용 74제곱미터 내부 영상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 구조입니다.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발코니가 달려있는 방이군요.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. 빛이 잘 드는 넓은 거실이네요. 창이 넓어 통풍이 잘 되는 기역자 구조입니다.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나란히 놓을 수 있는 위치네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대피 공간이 달려 있습니다. 안방입니다. 발코니에 세탁실이 있군요. 파우더룸과 붙박이장이 있고요. 샤워부스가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.
원주혁신도시 푸른숨 휴브레스는 단순한 집이 아닙니다. 여러분과 가족에게 시간과 여유를 선물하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. 보셨나요? 5분도 채 안 돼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아파트. 이게 바로 차가 없어도 불편함이 없는 푸른숨 휴브레스의 입지입니다. 이게 진짜 슬세권이죠? 내게 딱 맞는 부동산 찾을 때는 원주혁신 제유와 함께 하세요. 033-733-8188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